네, 세븐나이츠 키우기 캐릭터 일 티어 등급표 정리해봤습니다. 화상기한 콜라보와 노아, 제이크를 포함한 최신 버전이고요. 캐릭터는 영 tier와 일 tier 영들 위주고 범용성을 최대한 고려했고요. 레전드는 일에서 육 승급, 유니크는 육에서 십 승급 기준이에요. 자, 바로 보죠. 근거리 딜러 영 tier는 테오, 손오공, 에이스, 크리스, 청명, 김독자, 항우. 일 tier의 유중혁, 노아, 유이설. 일 점 오 tier의 나타, 자하라, 백천, 조걸. 하나씩 보면 먼저 테오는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이 좋고 공속 버퍼의 광역 딜러의 불사 탱커 역할로 모든 능력이 최고의 성능이죠. 근거리 디피에스 일 등이고 현존 최강의 캐릭터입니다. 다음 손오공 역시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약공 버퍼의 서브 딜러의 저주 디버퍼의 마비 씨씨까지 범용성이 뭐 가장 좋죠. 연이 약댐증을 터트리게 해줘서 더더욱 좋습니다. 다음 에이스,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일에서 삼 승급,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이 좋고 오픈 때부터 현재까지 자체 버프의 스테이지 원탑 딜러죠. 현재는 연이 테오에게 자리를 좀 내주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대체할 수 없는 필수 딜러입니다. 다음 크리스, 피브이피 무한의 탑 챌린저 패스 던전에 쓰고 승급은 무소과금 일에서 삼 승급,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 테오 연희와 함께 피브이피 딜러 삼 대장이죠. 광역 지속 딜에 서브 탱킹에 각종 선택권에서 받을 수 있는 가성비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이번에 나온 신캐 청명, 피브이 쪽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 아군 치피증 버퍼 원탑 캐릭터로 딜이 사왕급으로 델론즈가 있더라도 활용하고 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청명 일 성이 델론즈 칠 성보다 강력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김독자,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이제는 뽑을 수 없고요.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 아군 전체 공격 증가 버프의 청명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스테이지에서 오랫동안 영 tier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항우, 피브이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일에서 삼 승급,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 상대 회피 감소 디버프 원탑 캐릭터죠. 딜 자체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다음 일 tier 유중혁, 사용처는 피브이, 피브이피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이제 뽑을 수 없죠. 잠재는 치명타 확률 혹은 치명타 피해, 딜, 탱, 씨씨까지 모두 가능한 맞는 캐릭터죠. 대체 캐릭으로 노아가 나오긴 했지만 픽률이 조금 높진 않아서 여전히 본인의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 이번에 나온 캐릭 노아, 피브이, 피브이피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무소과금은 명함 혹은 일 승급, 중과금은 필요에 따라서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 유중혁급의 엄청난 딜이 나오긴 하는데요. 높은 성급을 요구하고 저주, 기능형 등의 조건부가 좀 존재하긴 해서 많은 분들이 콜라보 뽑기에 루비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노아를 뽑는 분들이 좀 많이 없긴 합니다. 픽률이 좀 낮죠. 다음 유이설, 피브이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요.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피해 혹은 치명타 확률, 뉴비 복귀분들의 명중 버퍼면서 서브 딜러로 활용이 가능하죠. 그 후반에 악몽 스테이지 서브 딜러까지 사용할 수 있고 오 승급 이상이 가능하다면 꾸준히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일 점 오 티어 나타, 피브이피, 무한의 탑, 챌린저 패스 던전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부활 패시브를 가진 서브 탱커로 무한의 탑, 챌린저 패스 등에서 주력으로 활용 가능하죠. 다음 자라, 스테이지, 레이드 일 일 던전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혹은 치명타 피해, 화상 지속 피해 딜러로 블랙로즈와 함께 활용하면 엄청난 딜이 나오는데 연희의 등장으로 스테이지에선 자리가 좀 밀리고 있죠. 다음 이번에 나온 신캐 백천과 조걸, 스테이지, 레이드 일 일 던전 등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각각 화상, 출혈, 지속 피해 부여하는 서브 딜러로 초반부 빌드업 과정과 성급이 높다면 나쁘지 않게 필요 여부에 따라서 활용 가능합니다. 다음 원거리 딜러 영 티어 연희 린, 일 티어의 키리엘 세바스찬, 나찰, 블랙로즈. 크게 변동이 없는데 연희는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피해, 약된 버퍼인데 딜까지 현존 최강의 원거리 딜러죠. 린을 밀어내고 디피에스 일 등까지 올랐는데 원딜 덱뿐만 아니라 근거리 덱 어디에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린 역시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연희와 함께 원거리 딜러 투톱이죠. 여전히 모든 곳에 쓸 수 있는 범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일 티어 키리엘 세바스찬, 스테이지 골드 던전 삼십이 결투장에 주로 활용하고 승급은 최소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정수작이 가능한 가성비 원거리 딜러들이죠. 스테이지에서 오 승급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블랙로즈는 스테이지와 레이드에 주로 활용하고 승급은 삼에서 오 승급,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출혈 지속피해 딜러로 자라랑 세트로 활용이 되거나 혹은 성급이 높으면 혼자서도 스테이지에서 좀 많이 활용이 되죠. 다음 나찰, 피브이피, 무한의 탑, 챌린저 패스 던전에 활용할 수 있고 승급은 무소음 일 승급, 중과금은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아군 방어형의 서포터이자 광역 씨씨 범위 딜러로 단단한 방어형과 함께 활용하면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데 주력으로 활용 시에는 딜까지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다음 탱커 영 티어 여포, 일 티어의 루크레치아, 와이저, 실비아, 관우, 이정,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캐 윤종, 그리고 티어를 알 수 없는 제이크인데요. 여포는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추천 승급은 일에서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탱커 중에 가장 범용성과 효율이 좋은 캐릭터죠. 대체 캐릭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쓸 것 같습니다. 다음 루크레치아, 와이저, 실비아, 관우는 각각 무효와 불사 탱커들로 결투장 무한의 탑에서 선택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정 같은 경우도 결투장 무탑에서 쓸 수 있는데 승급은 삼에서 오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혹은 생명력, 도발 실드 탱커인데 이오지까지 가지고 있어서 버티는 부분이 좀 높은 성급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게 안되면 좀 높긴 하거든요. 가성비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죠. 다음 윤종은 결투장 무탑에 쓸 수 있고 뉴비분들은 스테이지에서도 활용이 가능한데 승급은 무소과금은 삼 승급, 중과금은 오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무효화에 자체 힐이 있는 탱커로 뉴비분들이 극초반에 여포가 없을 때 가지고 가면 굉장히 좋고 기존 유저분들도 결투장 무탑에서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제이크 같은 경우는 아군 원거리 쿨감을 시켜주는 서포터 탱커로 활용할 수는 있는데 현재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용처가. 마지막 서포터 영 티어 소이, 레이첼, 잉그리드, 소교, 일 tier의 라니아, 아일린, 시튼, 초선. 소이는 모든 것에 쓸 수 있고 무소과금은 일에서 삼 승급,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상대 회피율 감소 debuffer의 아군 무효화 서포터로 거의 모든 컨텐츠에서 활용이 가능한 사왕급 범용성 캐릭터죠. 다음 레이첼은 모든 것에 쓸 수 있고 무소과금은 일에서 삼 승급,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아군 전체 치확 증가 버퍼로 모든 상황에서 사용되는 필수 캐릭터, 현재까지도 대체가 거의 없습니다. 다음 잉그리드 스테이지 일 일 던전 레이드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상대 반각 debuffer로 피브이 쪽 범용성이 굉장히 좋죠. 다음 잉그리드는 스테이지 일 일 던전 레이드에 주로 활용하고 승급은 삼 승급 이상, 잠재는 치명타 확률, 상대 반각 debuffer로 피브이 쪽의 범용성이 굉장히 좋고, 소교 같은 경우 피브이, 피브이피까지도 쓸 수 있는데요. 승급은 무소과금은 일에서 삼 승급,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 광역 반각의 일원 효과 제거 debuffer로 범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일 티어 라니아, 아군전체 씨씨 저항 캐릭터로 상대 씨씨가 많은 스테이지나 피브이피 무한의 탑에 주로 활용을 하고요. 잠재는 치명타 확률. 아일린 같은 경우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는데 잠재는 치명타 확률, 아군 공격 증가 서포터로 김독자가 없다면 레이첼과 함께 여전히 필수 서포터긴 합니다. 그리고 시튼과 초선은 레이드, 악몽 스테이지, 스페셜 던전에 활용할 수 있고 잠재는 치명타 확률, 각각 적군 반각, 아군 명중 증가 서포팅 힐러로 피브이 쪽에서 활용도가 높은데 특히나 악몽 스테이지에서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끝으로 스테이지 최종덱 알아보면 탱커에는 여포, 사왕 구상 딜러의 에이스, 린, 손오공, 테오, 연희, 와 공중 서포터의 레이첼, 아일린 혹은 김독자, 반각 debuffer의 잉그리드 혹은 소교, 피피 감소의 소이 혹은 항우, 지피 증가의 청명, 여기까지 열한 명 확정으로 짓고 나머지는 성급 높은 딜러를 최우선으로 넣어야 되는데 후보로는 역시 유중혁 가지고 있으면 선픽이고 성급이 낮다면 블랙로즈, 레이첼과 함께 활용하면 추가딜이 가능하고요. 키리엘 세바스찬도 오 성급 이상이 있으면 높은 성급 캐릭터를 최우선으로 픽해서 스테이지에 넣으시면 좋고, 상대 보스에 따라서 라니아, 클레미스, 초선은 씨씨가 많을 때, 다수몹이 나올 때, 명중이 부족할 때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